지금부터 과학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좀 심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달의 위치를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지금 가르쳐주기 위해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요게 태양 역할을 하고 있고요. 다음 지구, 그리고 하얀 게 바로 달입니다. 크기가 좀 맞진 않아요. 근데 과학실에 이 스티로폼 조각보다 좀 더 큰 게 없어. 그래서 선생님이 어쩔 수 없이 그냥 이걸로 했어요. 이해해 주십시오. 그러면 한번 달을 볼게요. 자, 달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달의 움직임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빙빙 돌죠. 빙빙 돌죠. 근데 달의 모습이 매일매일 위치가 달라져 버리고 모양도 달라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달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죠. 근데 확인할 방법은 딱 하나가 있어요. 지구에서 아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딱 하나가 있다. 그 방법은 뭐냐? 바로 같은 시간대에 계속해서 관찰하는 겁니다. 여러 날에 걸쳐서 만약에 오늘 저녁 7시에 관측했다. 내일 7시, 저녁 7시. 그 다음 날도 저녁 7시. 그 다음 날도 저녁 7시. 그 다음 날도 저녁 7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관찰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정확하게 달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태양과 지구와 달 위치를 이렇게 봤을 때 저녁 한 6시쯤에 있는데 달의 위치를 조금 더 앞으로 저녁 7시 방향, 지구에서 지구 사람을 6시가 아니고 한 7시 정도 놔두겠어요. 그럼 7시면 조금 더 가요. 조금 더 가고. 자, 지금은 얼추 보이는 달의 모습은 어떤 달이겠어요? 지구의 위치상 예, 상현달이죠. 자, 여기 있는 거는 초승달, 상현달, 여기는 보름달, 하현달, 금음달, 아무것도 안 보이는 금음. 그쵸? 그럼 이제 초승달부터 해볼게요. 저녁 7시에 관측했을 때 초승달은 어디쯤에 있죠? 예, 초승달은 요쯤에 와야겠죠? 아무튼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자, 왔어요. 저녁 7시 이대로 왔어요. 저녁 7시에 초승달이 여기 있었어요. 그죠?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느 쪽에 있어요? 자, 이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나라가 있고 저기 중국이죠. 중국은 서쪽이죠. 자, 서쪽 하늘에 달이 떠 있는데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모습으로? 예, 쭉쭉 보면 살짝만 보이는 초승달이 되겠죠. 초승달. 알겠습니까? 이건 저녁 7시에 한 거예요. 저녁 7시에. 그 다음 며칠 지났어요. 자, 매일매일 관측해. 매일매일. 자, 얘는 매일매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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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또 얘는 매일매일 돌아. 어? 저녁 7시만 되면 관측하고. 그럼 좀 일로 왔네. 이쪽에 있었는데 일로 움직였네. 그 다음 이쪽으로 한 바퀴 더 돌면, 하루 돌면 다시 좀 얘가 이쪽으로 와 있고, 응? 계속 이런 식으로. 하루 돌면 이쪽으로 와 있고 하다 보면 나중엔 어떤 달이 되겠어요? 그렇죠? 상현달이 됩니다. 상현달. 상현달. 오른쪽이 밝은, 오른쪽이 밝은, 오른쪽이 밝은 달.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계속 관측해, 계속 관측해, 계속 관측해. 그리고 얘는 어떻게? 계속 앞으로 가. 하루하루 계속 앞으로 가. 계속. 얘는 서쪽 동쪽 움직이니까. 응? 계속 관측해. 달이 뭐랄까요? 조금씩 커지고 있죠. 상현달에서 보름달 모양으로 조금씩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계속 커져. 그러다가 지금 지구본에 가리면 안 되는데, 훨씬 커졌어요. 뭐지? 저녁 7시 때 보니까 이 사람의 왼쪽인 동쪽 하늘에 저녁 7시 동쪽 하늘에 달이 떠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맨 처음 관찰할 때는 달이 서쪽에 있었는데 저녁 7시마다 관측하면 조금씩 조금씩 이쪽으로 오더니만 나중에는 보름달식으로 여기 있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보름달식으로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름달이 뜨게 되는 거죠. 저녁 7시 되면 보름달이 뜨는 거예요. 어디? 동쪽 하늘에. 알겠습니까? 자, 지금 정리해보면 이거죠. 저녁 7시에 초승달이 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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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현달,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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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름달까지 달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기 때문에, 빙글빙글 돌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같은 시간대에 맨날 돌아서 저녁 7시, 돌아서 저녁 7시, 돌아서 저녁 7시에 보면 달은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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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걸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나 어젯밤에 분명히 달이 저기 있었는데 오늘은 여기 있네. 다음날 되니까 여기 있네. 다음날 보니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서쪽에서 동쪽으로 움직이네. 동쪽에서 서쪽이 아니고 서쪽에서 동쪽으로 움직이네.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더 어려운 걸 해보면, 이거 끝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아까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고요. 더 어려운 걸 해보면, 자, 이제는 보름달에서, 자, 이제 보름달이에요. 이 지구본이 너무 커가지고 그늘진데, <clears throat> 내가 밤 12시야. 밤 12시야. 이렇게, 이런 구조로 합시다. 이런 구조로. 밤 12시에만 관측을 한다. 나는 밤 12시 시간이 남아. 밤 12시에 관측할 거야. 그럼 얘가 관측할 수 있는 달은 밤 12시에 과연 얘는 초승달을 볼 수 있을까요? 없어요. 이건 볼 수가 없어요. 얘는 초승달을 12시에는. 왜? 12시에는, 죄송해요. 이게 자꾸 얘가 밤 12시에는 얘가 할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왜? 얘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 밤하늘이. 그치? 지구 땅 아래로 가라앉아 있어 보이는 달이 보일 리가 없죠. 그래서 얘가 보이는 달은 어떤 달이겠냐? 예, 상현달 정도부터 보이는 거죠. 상현달부터. 알겠나요? 자, 이렇게 보면 상현달부터, 상현달이 밤 12시에 보니까 지금 사람이 밤 12시가 있죠? 동쪽 하늘에 보여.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밤 12시에는 상현달이 보인다. 그래서 이제 며칠 지났어. 뱅뱅 돌려. 아, 선생님, 저 혼자서 찍으려면 힘드네. 돌리고, 응? 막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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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어, 돌렸어. 며칠 돌면 어떻게 돼, 얘는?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오겠죠. 응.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무슨 달로 보여?
정면이니까. 예, 정면이니까 보름달로 보이겠죠. 밤 12시니까 달이 남쪽 하늘 한가운데 있네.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어요? 자, 근데 얘가 계속 계속 밤 12시 계속 찍었어. 며칠 며칠 돌았어. 자, 빙빙빙 돌았어. 빙빙 돌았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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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그러면 얘가 결국에는 며칠 지나면 얘가 이쪽 들어옵니다. 이쪽 들어. 이쪽으로 옵니다. 자, 밤 12시 보니까 달이 저기까지 갔네. 자, 달이 무슨 달로 보여요? 왼쪽이 밝은, 초점이 안 맞네. 왼쪽이 밝은 하현달이 됩니다. 밤 12시에 하현달을 볼 수가 있어요. 며칠 동안 계속 관찰하면. 자, 그러면 얘는 어떤 달을 12시, 우리 12시만 관측하면 어떤 달을 보는 거야? 상현달부터 돌돌돌돌 보름달, 다다다다다다다다 하현달까지 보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얘가 나는 아침 6시마다 볼 거야. 아침 6시마다 볼 거야. 관찰할 거야. 그럼 얘가 볼 수 있는 달은 여기 있는 달부터 여기 있는 달까지겠죠. 여기 있는 달부터 여기 있는 달까지. 자, 한번 관찰해 봅시다. 새벽, 아침 6시, 5시나 6시쯤에 달을 관찰했더니 어떻게 돼? 보름달이 보여. 보름달. 보름달이 서쪽 하늘에 있네. 어제 금방 보름달이 질 것 같아. 이거죠. 예. 그러다가 얘가 조금 더 가. 며칠 지나. 며칠 지나면 어떻게 돼? 야, 하얀 달, 아침에 하얀 달이 높이 떴어. 여러분들 가끔 아침 새벽 일찍 일어났는데 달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이 달이에요. 며칠 지났어. 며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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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가 돌아가. 어떻게 돼? 조금 더 가. 그럼 얘는 어떤 달이 보이겠어요? 이제는 어떤 달로 보이겠어요? 예, 왼쪽에 조금 남아있는 초승달로 보이기 시작하겠죠? 알겠어요? 그러면 얘가 아침에 보는 달은 어떤 달이에요? 이거 이쪽 달이 보는 달은 <laughs> 초승달이 아니고 그믐달이에요. 왼쪽으로 밝은 달은 그믐달입니다. 자, 이렇게 얘가 볼 수 있는 달은 여기 있는 보름달부터 하얀 달, 그믐달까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얘가 이제 빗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우리는 그믐이 돼서 볼 수가 없다. 볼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려요. 알겠습니까? 네. 선생님이 조금 이거는 좀 어려운 내용인데 교과서에는 저녁 7시 것만 나왔는데 선생님이 이거를 저녁 7시, 밤 12시, 그 다음에 아침 6시 방향, 이 세 가지 방향으로 가르쳐 줬어요. 이거 이해한 어린이는 정말 똑똑한 거예요. 예, 아주 공부 잘한 거예요. 마치겠습니다.